아, 이런 계란은 있구나.
아, 여기는 다 비건은 아니네. 버터 들어가고.
음,
이건 비건이야.
음.
초록색 표시된 거?
아, 이 분홍색이 논비건이구나.
이, 이러, 어, 이렇게 네 가지는 비건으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.
음. 저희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주세요.
파스타랑 현미야채 스프 플레이트요.
네, 네.
맛있겠다.
카라는 둘이서 갔다 왔는데 카페로 먼저 가보고 갔을 때 분위기가 되게 괜찮고 메뉴 선택지도 두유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다음에도 음식도 파니까 다음에도 한번 와보자 해서 이번에는 음식을 먹으러 한번 갔었는데 음식도 메뉴가 되게 다양해서 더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원래 약간 좀 자극적인 음식들을 많이 먹다 보니까 좀 건강한 맛이 많이 나기도 하고 풀, 풀들이 많아서 배가 잘 안 불렀어. 근데 그런 거 치고 너무 많이 먹고 그 영상에 보면은 완전 싹싹 비워가지고 이런 말 하면 되게 쟤네 왜 저래? 약간 이럴 수도 있는데 <laughs> 약간 텅 비었는데 <laughs> 이런 말 하니까 조금 그렇게 하지만 약간 어, 가격 대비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어서
다 먹었어요, 사실. 음, 전체적인 분위기는 너무 따뜻하고 들어가시면 진짜 헉, 이런 곳이 홍대에? 이런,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괜찮은 장소여서 논비건과 비건이 같이 먹을 수 있는 메뉴들도 많기 때문에 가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
음. 디저트도 그 비건용 디저트가 이게 다 표시가 돼 있고 음식도 비건, 논비건이 다 표시돼 있기 때문에 비건이든 아니든 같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.
아, 그 신기해.
한국까지 와서 그거 아니야?
비건. 동네방네. 다 먹었어. 난 진짜 다 먹었어.
저는 사실 마라탕이란 메뉴 원래 좋아했고 저는 non vegan이기 때문에 비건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아, 저의 선택과 비건 친구들 선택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게 좋았고, 아, 외국인이라고, 외국인이라고 생각하고 갔을 때는 사실 영어 메뉴나 이런 주문하는 방식이나 이런 게 잘 외국어로 설명이 돼 있지 않아서 그런 건 약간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국까지 와서 마라탕이냐라고 할 수 있지만 요즘 한국의 젊은이들이 뭘 좋아하는지 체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
음,
힙스터, 힙스터.
<laughs> 힙스터, 한국의 힙스터.
홍대. 마라샹궈 또한 비건 선택지가 있어요. 그 마라탕에 비해서는 조금 백 그램당 삼천 원이었나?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인데 그래도 어, 그 똑같이 맵, 맵게 할 수 있고 공깃밥 추가도 할 수 있어서 맛있게 먹었어요.
거의 두 배잖아. 채식용으로 주문할 때 해달라고 하면은 친절하게 해주시니까 거기서 마라샹궈 먹으면 좋습니다.
음. 채식, <laughs> 비건. 외국인 친구들은 다 홍대에 한 번쯤 들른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비건이면 아니면 논비건이더라도 한번 들러봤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, 생각보다. 가면 사람이 정말 많아서 아, 정말 인증된 맛이구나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영상에서 저희 채소 담는 것부터 주문하는 것까지 대충 담겨 있으니까 그거 보고 똑같이 따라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또 스카라랑 서울문 마라탕이랑 둘 다 근처에 있으니까 경의선 책거리 갔다가 겸사겸사 두 군데 들러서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알찬 비건 하루 보내기. <laughs> 홍대편이었습니다.